좌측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에서 더래 고가도로더래 올라갑서.
시청, 광화문,
일 킬로미터 앞 시청 광화문 방면 좌측 고가도로로 진입하십시오.
약 칠백 미터 앞 성산로 방면 좌측에 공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측 고가도로입니다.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
오백 미터 앞
시청, 광화문,
오백 미터 앞 시청
더래
오백 미터 앞
광화문
고가도로 우턴에
고가차도
방면
올라갑서.
진입입니다.
좌측 고가도로로 진입하십시오.